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못 만난 김경수 오래 나가 있으면 안 될 듯 연말 귀국 차기 대선 구도 변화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번에는 천하람 윤 김건희 여사는 성향 뿌리가 친문 김경수 대통령 밀수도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천하람 개혁신당 비례대표 당선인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친문친 문재인 전 대통령계라는 주장을 피고 나섰는데요. 그는 십팔 일 에스비에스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김건희 여사가 예전에 보면 우리 남편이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충신이다. 나중에 되면 알 것이라고 하셨다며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공개석상에서 차마 민주당에는 갈 수 없어서 국민의힘에 왔다는 얘기를 하셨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대통령이 보수진영에 오시게 된 것은 결국 조국 사태와 추미애 장관과의 대립 이런 부분들을 거치면서 호랑이 등에 올라타 오시게 된 것이라며 본래 정치적인 성향이나 뿌리는 문재인 정부 가리고 진보진영 쪽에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최근 박영선 총리 양정철 비서실장설에도 천 당선인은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여의도에서 꽤 오랜 기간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을 주축으로 한 정계 개편 시도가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돌았다고 설명했고, 아울러 국민의힘이 영남 자민련으로 줄어들어 있는 시기에는 더불어민주당 비주류로 전락한 친문비명 세력을 합쳐 국민의힘의 부족한 수도권 전략이나 대선 후보를 보충하겠다는 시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내 대통령이 마음에 드는 대권주자가 씨가 말랐다며 한동훈 국민의힘 전 비상대책위원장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주자로 성장할까봐 가장 두려워하는 인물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천 당선인은 국민의힘 계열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새로운 대권주자를 윤석열 대통령의 후계자로 만들려는 작업들을 시도하지 않을까라며 김경수 전 경남지사 대망론 가능성까지 언급했는데요. 그는 제가 만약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이라면 이런 제안을 받고 정계 개편을 함께하자는 손을 대통령께서 만약에 내미셨다면 김경수를 살려달라는 조건을 걸었을 것 같다고 말했으며, 그러면서 친문의 적자는 어쨌든 김경수 전 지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김 전 지사가 이천십칠 년 대선 댓글 조작으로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아 피선거권이 박탈된 데 대해서도 복권만 된다면 피선거권을 언제든지 회복할 수 상황이라고 말했으며, 이어 제가 친문의 설계자라면 대권주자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손잡고 한번 해봅시다. 원래 우리 문재인 사람들 아닙니까? 라는 얘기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천하람 개혁신당 비례대표 당선인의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친문친 문재인 전 대통령계라는 주장과 관련된 정세 분석을 정치 전문가적인 시각에서 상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주장은 여러 정치적 배경과 가능성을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천하람 당선인의 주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초기 정치적 성향과 그의 현재 위치를 연결짓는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정부 하에서 검찰총장을 역임했습니다. 당시 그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과의 갈등을 겪으며 문재인 정부와 갈등을 빚었지만 이는 그의 정치적 성향이 진보적임을 완전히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그는 공개석상에서 민주당에 갈 수 없어서 국민의힘에 왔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조국 사태와 추미애 전 장관과의 대립을 통해 그는 보수진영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이는 보수진영 내에서의 그의 입지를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하람 당선인의 주장은 이 전환이 본래 그의 정치적 뿌리와는 다른 외부적 요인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윤석열 대통령이 친문계와의 연관성을 강조하며 이는 정치적 역학 관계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김건희 여사가 언급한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충신이라는 발언은 이 주장의 근거 중 하나입니다. 이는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와의 밀접한 관계를 기반으로 정치적 자산을 구축했음을 시사하며 천하람 당선인은 여의도에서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을 중심으로 한 정계 개편 시도가 있을 것이라는 소문을 언급하며 친문 및 비명 세력을 국민의힘과 결합시키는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이는 현재 정치 지형을 뒤흔들 수 있는 잠재적 변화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리더십과 국민의힘 내부의 대권주자 부재 문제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천하람 당선인은 국민의힘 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마음에 들어하는 대권주자가 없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는 당내 권력 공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을 언급하며 그가 대권주자로 성장할 가능성을 대통령이 두려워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계열에서 상상하기 어려운 새로운 대권주자를 후계자로 만들려는 시도는 정치적 현실주의와 전략적 사고를 반영합니다. 이는 김경수 전 지사와 같은 인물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주장과 연결되며 천하람 당선인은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 가능성과 그의 정치적 재활을 중요한 변수로 제시합니다. 김경수 전 지사가 복권될 경우 그는 피선거권을 회복하고 잠재적 대권주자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 내에서 뿐만 아니라 더 넓은 정치적 스펙트럼에서 중요한 변화 요인이 될 수 있으며 천하람 당선인은 친문 세력이 김경수 전 지사를 복권시켜 대권주자로 만들기 위해 윤석열 대통령과 손을 잡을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이는 정치적 이합 집산과 관련된 복잡한 전략적 고려를 반영합니다.
천하람 당선인의 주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초기 정치적 성향과 그의 현재 위치를 연결지으며 친문계와의 연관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역학관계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국민의힘 내부의 대권주자 부재 문제와 새로운 대권주자 발굴 시도를 포함한 다양한 변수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이러한 분석은 한국 정치의 복잡성과 변화 가능성을 반영하며 정치적 dynamics를 재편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